스포츠 뉴스입니다. 홍명보 감독이 이끄는 우리 축구대표팀이 브라질전의 참패도 잊고 빗속에서 맹훈련에 나섰습니다. 내일 열리는 파라과이전이 단순한 평가전 그 이상의 의미를 지녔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. 이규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브라질의 충격적인 영 대 오 대패를 당한 대표팀은 설상가상으로 북중미 월드컵 본선에서 죽음의 조에 속할 위기에 처했습니다. 브라질전에서 따끔한 예방주사를 맞은 홍명보호는 파라과이를 잡고 명예회복과 이번 포트 사수라는 두 마리 토끼를 노립니다. MBN 뉴스 이규현입니다.
테니스 황제 로저 페더러 선수가 십팔 년 만에 한국을 방문했습니다. 아빠 같은 미소로 아이들과 하이파이브를 하고 거기에 친절한 원포인트 레슨까지 한국의 꿈나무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영감을 선물했네요. 스포츠 뉴스였습니다.